내 집으로 공간대여 인기 많은 서울 아파트 대망의 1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약되어 있는 220건만 있었다고 해도 최소 8천만 원의 매출은 나왔다고 봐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공간대여 부업의 모든 것 공부모 채널의 소니입니다. 오늘은 집으로 자동화 부업을 운영하고 있는 다양한 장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원룸으로 공간대여 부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오늘은 제 사례가 아닌 다른 집 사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 내 집 공간 대여로 가장 인기 있는 서울 아파트 TOP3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 기준은 가정집 공간대여 대표 플랫폼 한 개를 기준으로 했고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가장 리뷰수가 많은 공간을 선정하였습니다. 아주 구체적인 수익은 예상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기준으로 비교해서 보았을 때 모두 한 달에 200만원 이상의 순수익은 충분히 내고 있는 곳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채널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 부업은 자가, 전세, 월세 상관없고요. 사업자 등록 없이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부업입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비슷한 지역 또는 집의 인테리어가 비슷한 경우는 이 영상 참고해서 한번 운영해 보시면 바로 수익화 달성 가능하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아파트 외의 주택이나 원룸 등 다른 유형의 집 혹은 서울 외 지역에서 운영하고 있는 다양한 사례들도 다음 컨텐츠에서 다루도록 할 테니 관심 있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내 집 공간대여 가장 인기 있는 서울 아파트 TOP3. 첫 번째 공간은 서울 잠실에 있는 32평 아파트입니다. 현재까지 약 100개의 리뷰가 달려 있고요. 전체 컨셉은 우드 계열과 화이트톤 컬러의 따뜻한 분위기의 가정집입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하면서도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잘 배치되어 있고요. 2019년 말부터 리뷰가 달린 걸로 봐서 내 집 공간 대여는 지금 5년째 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이쪽 분야에서 저보다 선배님이네요. 공간 소개글에 커피와 녹차, 시원한 생수가 준비되어 있다는 깨알 내용도 볼 수 있었고요. 이 공간을 예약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소소한 내용이 예약 확정에 도움이 되기도 해요. 근데 특이한 점은 공간 소개 사진에 방이 안 나와 있어요. 이건 어떤 의미냐? 방은 대여해주지 않는 조건으로 운영하겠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내 집의 모든 장소를 다 오픈해서 운영할 필요는 전혀 없고요. 내가 운영하고 싶지 않은 공간은 이렇게 소개를 안 하면 되겠죠. 이런 경우 방에서도 촬영 가능하냐는 문의를 종종 받으실 건데 아마 모든 방이 안 되거나 방 한 개 정도만 촬영 가능하도록 해두셨을 확률이 높습니다. 저도 이 집에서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요. 저희 회사의 두피케어 제품 광고 영상을 촬영했었어요. 공간도 되게 예쁘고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셔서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공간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의 이용 금액은 1시간에 5만원으로 설정되어 있고요. 일주일에 한 번 6시간 예약이 들어올 경우 하루에 30만원 수익이 발생하고 한 달에 4번만 예약 들어온다고 하면 약 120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겠네요. 그럼 이 공간으로 지금까지 총 얼마의 수익이 발생했을지 한번 예상해 볼게요. 평균적으로 실제 거래수는 리뷰수의 약 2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간은 최소 200건 정도의 예약이 있었을 거예요. 이 플랫폼으로 예약을 했는데 리뷰를 안 남겼을 수도 있고요. 다른 사이트를 통해 예약을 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이용 금액을 평균 30만 원으로 잡는다고 한다면 현재까지 최소 6천만 원 이상의 매출이 발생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정도면 부업이라고 하기에는 수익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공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서울 사당동에 있는 45평 아파트입니다. 현재까지 139개의 리뷰가 달려 있고요. 그림과 나무가 많은 갤러리 느낌의 가정집입니다. 여기 호스트분이 직접 그린 그림들을 집에 다 배치해놨다고 하네요. 고급스러운 가구들과 감각적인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아까 소개드린 잠실 아파트가 살짝은 좀 심플한 인테리어였다면 여기는 정말 인테리어 전문가가 공간을 디자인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감각적이면서도 되게 가감한 것 같아요. 촬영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이런 자잘한 소품들이 되게 많이 있었고요. 여기 운영하시는 분이 공간 소개에 필요한 집 사진을 굉장히 잘 찍어주셨어요. 미술을 전공하셔서 그런지 촬영 실력도 수준급입니다. 집 사진을 어떻게 보여주냐에 따라서 공간대여 예약 건수가 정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잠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례를 들어볼게요. 거실에 데스크를 제가 이렇게 배치를 하고 찍은 사진으로 월 20만 원의 매출이 있었고요. 데스크 위치를 바꾸고 소품을 놓고 찍은 이 사진으로 월 150에서 200만 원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사진에 따라서 매출이 크게는 100만 원이 넘게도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제가 초기에 어떻게 운영했는지는 영상 아래 링크 참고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2022년 3월부터 운영하신 걸로 보이고요. 지금 2년 4개월 정도 되었네요. 공간대여 이용 금액은 1시간에 59,000원에서 76,000원으로 설정되어 있고요. 이렇게 금액이 다른 건 평일, 주말 가격을 다르게 설정했기 때문입니다. 집에서 쉬어야 하는 날 예약이 들어올 경우에는 비용을 더 받겠다는 거죠. 내 집으로 공간대여의 장점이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가격 설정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아까 소개한 장소처럼 이용 가능한 공간을 호스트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시간당 이용 금액이 높아서 한 달에 3, 4건만 예약 들어와도 순수익 100만 원은 쉽게 벌 수 있는 집입니다. 저는 이 공간에서 30만 원의 비용을 내고 가습기 광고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공간 배경이 엄청 다채로워서 굉장히 만족했던 장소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운영하시는 분이 주부셨는데 저희 제작팀이 촬영하는 동안 이제 카페도 갔다 오셨다가 아이들 데리러 유치원에도 다녀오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촬영 끝나고 나서 뒷정리한 거 말고는 크게 뭐 하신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장소를 봤고요. 이제 마지막 내 집으로 공간대여 인기 많은 서울 아파트 대망의 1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서울 사당에 있는 리틀 포레스트 아파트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사당동이네요. 사당동이 서울에서 접근성이 좋은 편인 동네 중에 하나잖아요. 그게 아마 잘 되는 요인 중에 하나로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총 227개의 리뷰가 달려 있고요. 거실에 있는 통유리창에서 바로 숲이 보인다는 장점이 있는 장소입니다. 여기 지도 보시면 주위가 다 산이에요. 통창으로 숲이 보인다는 걸 매력적이게 잘 설명했는데 살짝 아쉬운 부분은 대표 사진에 숲이 잘 안 보이거든요. 이 사진은 가을이나 겨울에 찍었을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봄 혹은 여름 시즌에 풀이 이렇게 무성하게 있는 배경으로 이 대표 사진을 한 장 더 찍어두면 훨씬 더 매력적인 공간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1시간 이용 금액이 76,000원에서 102,000원까지 되어 있습니다. 28평 정도 되는 아파트가 1시간 이용하는데 약 9만원입니다. 왜 그렇게 비싸게 설정되어 있나 보니까 기본 수용 인원을 9명부터 잡았어요. 다른 장소들은 대부분 2명에서 4명 기준으로 가격을 설정합니다. 그럼 여기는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어요. 많은 인원이 방문하는 큰 규모의 촬영 위주로 운영하겠다는 거예요. 여기 최소 예약 가능 시간도 4시간부터 가능하다고 설정해 놨네요. 그러니까 한 번 예약 들어오면 9만원 곱하기 4시간, 약 36만원 정도의 비용은 기본으로 발생하는 곳이에요. 한 달에 3번만 받으면 100만원 넘는 매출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실제 거래수가 약 450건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하면 2년 동안 총 매출은 1억 6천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예약 횟수가 리뷰수의 2배 정도가 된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린 거고요. 지금까지 예약되어 있는 220건만 있었다고 해도 최소 8천만 원의 매출은 나왔다고 봐야 됩니다. 단순히 리뷰수가 높은 것만이 아니라 운영을 잘하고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내 집으로 공간 대여로 안정한 부수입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놓은 서울 아파트 세 곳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보신 공간들의 분위기가 좀 비슷하다고 생각되지 않으신가요? 제가 리뷰수 많은 공간 중에서 인테리어적으로 좀 비슷한 장소를 선정했거든요. 인기 있는 공간만의 어떤 특징이 있다는 거죠. 혹시 서울 아파트에 살고 계신 분이 이 영상을 보셨다면 오늘 소개드린 장소 참고해 보셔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내 집으로 부업 만들기를 위해 엄청 넓은 집이거나 인테리어가 너무 잘 된 집만 운영해야 되는 거는 아닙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생활감이 있는 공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10평이 안 되는 원룸을 운영하고 계신 곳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주제, 다른 지역, 아파트가 아닌 다른 유형의 장소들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